유럽 전기차 시장이 빠르게 성장하면서 한국과 중국 기업 간의 치열한 경쟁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올해 상반기 현대차와 기아차는 소형 전기차 모델인 인스터와 이브이쓰리를 출시하며 판매량을 크게 늘렸습니다. 특히 현대차는 소형 에스유브이 캐스퍼의 전기차 버전인 인스터를 출시한 이후 판매량이 급증했고, 기아차는 이브이쓰리의 인기로 부진을 만회하고 있습니다. 작년까지 하락세를 보였던 전기차 판매량은 올해 상반기 이미 작년 수준에 육박했습니다. 하지만 경쟁은 더욱 치열해졌습니다. 중국의 비와이디는 올해 상반기 작년 같은 기간보다 세 배나 많은 전기차를 판매하며 유럽 시장에서 빠르게 점유율을 확대하고 있습니다. 중국 자동차 업체들의 유럽 시장 점유율은 오 퍼센트로 작년의 두 배 수준에 달해 현대기아차의 점유율 팔 퍼센트를 바짝 추격하고 있습니다. 유럽은 내연차를 전량 전기차로 대체하려는 정책을 추진 중이며 이에 따라 세계 자동차 업체들의 각축전이 시작되고 있습니다. 한국과 중국 기업 간의 경쟁은 더욱 치열해질 전망입니다.